서울 강남구의 한 골목길, 우회전하려는 승용차 옆을 오토바이 한 대가 아슬아슬하게 스쳐갑니다. 놀란 차량 운전자는 한 차례 경적을 울렸습니다.
오토바이가 급하게 왼쪽 제 운전석을 스치듯이 이제 끼어들었거든요. 그래서 너무 놀라서 사실 경고의 의미로 클락션을 한번 눌렀는데,
그리고 300m 정도를 더 이동했을까 조금 전 그 오토바이가 나타나 뒤따라오기 시작합니다. 빠른 속도로 차량에 접근한 오토바이 운전자, 품속에서 뭔가를 꺼내 느닷없이 차 뒷유리에 던지고 달아납니다. 차량 뒷유리엔 구멍이 뚫렸고 순식간에 산산조각이 났습니다.
진짜 그냥 쿵 소리가 나가지고 처음에 사고 난 줄 알았어요. 사고 났나 보다 하고 뒤를 봤는데 구멍이 뚫려 있더라고요. 너무 깜짝 놀라서.
당시 뒷자리에 타고 있던 11살, 8살 두 아이는 깜짝 놀라 울음을 터뜨렸습니다.
애들이 저녁을 못 먹어서 차에서 김밥을 먹고 있었거든요. 그 김밥 포장지로 유리가루가 막 웃어서 쏟아지니까 놀라기도 하고 막 울고.
다행히 아이들은 크게 다치진 않았습니다.
저 인간 정말 제정신이 아니네요.